남자 정원석입니다.
이게 정신이 이게 어떻게 된다?
오늘은 백팔 배
어?
말짱한데?
삼십오 일째 되는 날이고요.
아, 이건 줄 알았어?
어,
와, 얘 소환한 게 아닌가
뭔데?
오늘 아들이 어린이집 일찍 끝나고 와서 아들하고 같이, 어, 만성사에 왔습니다.
보네. 아, 그냥 도끼가 아니거든요. 응? 이겁니다. 바로 전설의 나무꾼이 쓰던 전설의 도끼라고요.
어, 오늘 날씨가 비가 와서 아주 좋네요.
어?
빗소리도 좋고.
자, 보세요. 이거는 텔레포트도 되고, 어?
어, 백팔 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있고, 어, 행복할 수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순간이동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보니까 자, 그냥 달걀 금으로 바꾼 거지.
부처님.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백팔 배 삼십오 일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이렇게 바꿀 수 있고, 창은 뭐 그냥 없어요.
하나, 명치 쪽이 되시고요.
어, 자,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부터 이제 공격용 도끼들인데, 어, 이것도 고수님 좀 혼내주려고요.
둘, 아니, 하나, 아, 자, 멈춰. <laughs> 하나, 자, 이제 무릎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두 손을 모아서.
자, 그럼 갑니다. 얼음 도끼 간다!
왜 안 나지? 둘, 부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건강하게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이게 분명 다른 몬스터 도끼인데?
이 복을 비는 게 아니고, 어, 백팔 배 할 때 복을 비는 게 아니라 이 감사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그러면은
오늘도 이렇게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어? 아니, 아, 그러면은 어? 자, 그러면은 이거 보시라고요.
부처님, 둘, 아이고, 부처님 제 인생의 주인이 되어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몬스터 소환한 다음에 어?
부처님 감사합니다.
이게 이게 어떻게 된다? 어?
자, 그러면 조수한대로 간다!
뭔데 이게?
간다!
어? 뭐 데미지가 안 들어오잖아.
셋, 이렇게 두 손을 모아서 합장해서 무릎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어? 번개 도끼도 있죠.
셋,
간다!
네, 호흡하시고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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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네.
그런데 이 티엔티 도끼도 있다고요? 어?
도끼?
아우, 목이 다친 게 여기 다행히 바로
보시죠?
데미지가 안 들어온다고 데미지가.
다음날 좋아져가지고 백팔 배 하는 데는 아무런 그 불편함이 없습니다.
잠깐. 그러면은 갤럭시 도끼, 우주 도끼도 있다고요. 어?
수도끼?
가자!
여섯,
뭐야? 어? 하나도 안 아프구만.
아, 저 이게, 이게 뭔지 모르는데?
별거 없네. 끝났어?
예?
내 차례인가?
어?
내 전설의 칼을 보여주지.
전설의 칼이요?
그래.
아, 뭐, 뭔데요? 어?
화염의 불칼과
일곱,
던질 수 있는 던져 던져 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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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저도 하나, 하나 있어요, 하나, 하나.
아, 뭐 하나는 뭐?
하나, 하나, 하나 남았다고요.
그게 뭔데?
아니, 그건 저도 모르겠어요.
여덟,
안 써봤어요.
어? 안 써봤다고?
아, 몰라, 간다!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뭐야, 이게 제일 약하잖아. 이게 뭐야? 어, 뭐 없었어.
행복도 내가 만들고 불행도 내가 만드는 것입니다.
뭐야, 방금 무슨 네?
진실로 그 행복과 불행 다른 사람이
어? 가루로 만들어버리는 도끼인가? 고수님!
만드는 거 아닙니다.
어, 이렇게까지 할 생각은 없었는데, 고수님!
여덟,
또 가루 됐어! 고수님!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제가 어, 구독자 현재 이백, 이백 명, 그 다음에 또 다른 채널은, 어, 이천팔백 명 정도 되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디야? 아, 오늘도 피곤한 하루였어.
부처님의 이 가르침과 법문을, 어, 많은 분들에게 유튜브를 통해서, 어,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어, 감사드립니다.
네. 아니, 이거면은, 이거만 있으면 그냥 복수 하겠는데?
부처님 감사합니다.
데미지가 미쳤. 와, 오늘 날씨 왜 이렇게 안 좋아?
열하나,
이렇게. 하나, 둘, 셋, 시작!
네? 어, 뭐야, 갑자기. 어, 이렇게 번쩍이는 게 뭐야, 이거?
더 뒤로 오세요.
어? 어, 뭐야, 구름 갑자기.
열둘,
아, 구름이 먹으라고!
아, 잠깐만. 아, 저기, 고수님. 고수님이 하나둘 셋 하고 갑자기 번쩍이더니, 아니, 구름이 날아가는데 갈
아하!
주원아, 여기 더 뒤로 와서 방석에 앉으세요.
수가 없어. 뭐야?
다 보여요.
자, 내가 방해 안 하고 구름이 방해할 거야.
어? 어? 아, 그래서 고수님 방해하는 거지.
어?
고수님이 소환한 거잖아요. 그쵸?
뭔 소리야? 내가 방해 안 하고 있잖아, 지금.
아니, 그래도 고수님이 소환했잖아. 잠깐만. 아! 어, 어디까지?
열세,
어!
오, 한 시간이야, 한 시간!
어, 잠깐만. 아, 아니. 아, 잠깐만. 아, 바람 너무 세. 앞으로 갈 수가 없어. 어, 야, 좀 그만.
열네,
아, 구름아, 그만. 어, 이게 어디야? 아니, 어디까지 부는 거야, 바람을. 그만해. 어, 잠깐만. 야, 나 떨어지. 야, 구름아, 그만. 이게 어디야? 떨어져. 떨어져.
열다섯,
그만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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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뭐야? 아, 죽었네? 뭐, 뭐지, 이거? 응? 이거 뭐야? 어? 뭐야, 구름인가? 아니, 구름이 나 떨어뜨려서 죽이려 했는데 구름이 나 살려줬네?
열여섯,
잠깐만, 밑에 저 뭐지? 아, 잠깐만, 밑에 상자가 보이는데? 어, 잠깐만.
열일곱.
어? 아, 진짜 상자야! 뭐야?
이렇게 틱톡을 통해서, 어, 유튜브 업로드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구름 스태프,
같이 연계가 돼 있어서 제 핸드폰 용량도 이렇게 아낄 수 있고,
구름 포션, 포션, 구름 갑옷, 구름 곡괭이, 구름 칼, 미니 구름? 아니, 이게 뭐야?
네, 이렇게 여러모로 제 실시간으로 하고 있으니까, 어, 조작의 의심도, 제 조작의 의심도 없고 제 스스로의 양심을 속이는 거기 때문에
야, 슬라임이 아, 이걸 슬라임을 파고 들어오니까. 오! 아니, 구름 미쳤네. 와, 이백오십 대야. 잠깐만, 이거 미니 구름.
백팔 배를 안 했는데 했다고 거짓말 할 수는 없잖아요.
어? 어, 잠깐만, 몸이 달라진, 어!
그죠? 제 자신의 그 건강과 행복과 제 스스로의 약속과
아, 이 미니 구름을 누르니까 활을 날 수 있구나. 어, 잠깐만. 그리고, 음, 구름 포션, 그리고, 어, 구름 칼, 구름 곡괭이.
하는, 하는 거잖아요. 그죠? 하, 스물하나,
와, 이거 뭐야? 아니, 어? 반짝이잖아.
스물둘,
효율 백? 아니, 아니, 효율이 계속 늘어나. 아니, 뭐야, 이거. 와! 와, 와, 뭐야, 구름 곡괭이 엄청 좋아.
이십삼,
자, 이거 한번 장식 한번 해볼까?
와, 아니 엄청 빠르네. 아, 미쳤네. 자, 그리고 칼.
이십사.
오, 와, 와, 이것도 버프가 또 생겼네.
머리를 완전히 숙여주셔야 됩니다. 이십사. 다시 두 손을 모아서 올라오시고 명치 쪽에 두 손을 모아서 두 손바닥이 이렇게 위로 천장 하늘을 보고 이렇게 다섯 군데 오체투지 머리를 완전히 이렇게 숙여주셔야 되세요.
어, 와, 스태프 보니까 엄청 빨라지면서 밑에 효과가 보이거든요. 오, 완전 신기해. 아, 이거 딱 주고, 날 수 있고,
오체투지 다섯 군데가 이렇게 땅에 닿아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 갑옷은 어, 느낌이 좀 이상한데?
그리고
우와! 어?
이렇게 상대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이해하고 내가,
오!
내가 옳다는 생각을 버리겠습니다.
오!
대부분 이제 자기 생각이 사로잡혀서 내 말이 맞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런 생각을 내려놓고
음? 잠깐만, 이 구름 아이템하고 이 포션을 있으면은
아, 상대방 입장에서는 상대방 입장에서는 아, 그렇게도 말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네, 이해를 하는 마음을 내는 겁니다.
일단 딱 복수한다. 가자! 내 때문에. 어?
티리타리 퀴즈 콩고.
이십칠,
아우, 아우, 네, 네. 아우, 안 됐다. 아, 아,
이십팔,
어이, 포기!
어. 아, 어.
네, 거기 어떤 너구리 사.
오, 이거 또 뭐야? 오, 완전 멋있다. 우와, 오, 이거 뭐야, 이거?
이십구.
와.
와,
주하나 방석에 앉아서 뒤로 와야죠.
어? 총?
그래. 오, 무지개, 무지개 갑옷.
와, 예쁘다, 예쁘다.
오. 야, 네가 여기 있는 것 좀 챙겨, 나머지.
삼십,
어.
어, 그래.
음.
어, 어, 이거 너무 세서 부셔버렸네, 손.
여기, 여기 위에도 있으니까.
위에, 위에.
자, 너한테 이것도 줄게. 이것도 주고, 이것도 주고. 와, 이거 하늘 날 수 있대.
와, 춤이다, 이거.
삼십일,
누가, 너는, 그래. 자, 이거 검정색 날개 쓰고, 형은 흰색 날개 쓸게.
흰색 날개?
이거 총도 있거든? 자, 너 이거 총도 줄게.
총.
삼십이.
오, 멋있네.
총. 오!
아, 오늘은 떡국이 땡기네요.
총알도 줄게.
피자랑.
정말.
갑자기.
뜨거!
와!
오늘 우리 아들 좋아하는 사리곰탕에 떡국 해 먹을까요?
우리 진짜. 오, 일로 와볼래? 와, 대박!
삼십사.
오, 오.
이제 동물들도 고기 사러 가자.
이렇게 먹을 걱정 없고 잠잘 걱정 없고
어, 그래. 우리 무지개를 타면은 진짜 마음껏 살 수 있겠다.
맞아.
두 눈을 볼 수 있고 걸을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아저씨가 시간 시간 안 됐으니까 빨리 가서 돌려보자.
그럴까?
보물을 털고 가자.
가자, 가자.
이 자체만으로도 행복한 겁니다.
아, 이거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사지가
아이, 아주.
아우, 여기 완전 부자야, 부자네.
건강하고 말할 수 있고 볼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내일 게임 끝나고 다른 또 동물 사치도 가자고.
또 잠잘 곳 있고 먹을 걱정 없어서
아, 가자, 가자. 어.
아, 저기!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기! 거지 형제들!
어디 형제들? 아, 왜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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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 와? 아, 잠깐만. 아, 됐다. 저기가 내가 아까 너 맞은 거, 나 맞은 거 저 사람한테 복수하고 올 테니까 너 집에 들어가서 고기 좀 먹고 있거나 아니면 고기 정리 좀 하고 있어.
삼십오,
알겠지?
아, 오케이. 고기 좀 먹고 있을게.
너 살살하고 올게.
어, 살살해.
일로 와. 어? 일로 와!
삼십육,
뭐?
이게 지금 저녁이잖아?
저녁 무슨 밤이야, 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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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배가 많이 고플 테니까 나한테 좀 더 맞자.
뭐?
삼십칠,
아, 저기요, 저기요, 거지씨. 죄송한데 저 배 많이 부르거든요?
거지씨? 뭐야?
저 고기 종류별로 먹고 왔거든요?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이 거지 형제들 주제에.
그리고 아까 감히 낮에, 어?
삼십팔,
아니 아침에 나랑 내 동생을 때려? 용서 못해. 너 지금 좀 맞자.
뭐야? 어, 뭐야? 에, 거지, 거지 주제에 지금.
아, 이거 안 보이시나? 지금 갑옷이랑 이거 무기?
삼십구,
갑옷이랑 무기? 그러고 보니까 좀 반짝반짝거리네? 가만히 있어봐. 안 보이지만.
반짝반짝. 응?
어, 뭐야?
때려봐, 때려보라고.
그래, 뭐, 이게, 어, 이게, 이게, 이게.
아, 공격, 공격도 안 들어오네. 뭐야, 때리고 있는 거야? 간다. 야. 아, 진짜 별것도 없네, 진짜. 어?
사십, 삼십오 일째
뭐야? 웃음이 나게 상황이 돼버렸다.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이 전기 충격 한번 넣어볼까?
오늘 잠깐 영상이 잘 촬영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영상이 잘 촬영되고 있는지 사십, 뭐, 아, 잘 되고 있네요.
자, 이번에는 이 뉴클리어 레이저 한번 가볼까?
어저께, 어저께 칠십 개째에서 끊겼더라고요.
간다! 자, 이번에는 이 무지개 이거 핵폭탄도 날려볼까?
음, 사십.
아, 저기요. 거지씨, 저한테는 이제 이런 무지개 다이아도 있어가지고 거든요.
약간 날씨가 오늘 비와가지고 쌀쌀해서.
그래서 제가, 제가 다시 부르는 거예요.
아들, 재밌어요?
지금 다이아? 뭐야 이거?
어,
나 좀만 주면 안 돼?
사십 개 했어요, 아빠.
좀만 줘?
육십 개 하고 좀 쉴 거예요.
네, 저기요.
사십일. 우리 아들 등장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육십 개째 하고 오 분 쉴 거예요.
백 대씩 맞으면은 형
사십일, 아, 칠십 개째에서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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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개?
오! 음.
이거
자, 이번에는 전기 충격부터 가, 아니, 이 칼부터 한번 가볼까?
사십이,
아니, 이거부터 가볼까?
잠깐만. 어, 잠깐만.
응? 어디? 어디 도망가! 일로 와!
할아버지.
사십삼,
일로 와!
초기 스켈레톤은 활을 들고 있지 않았지.
사십사,
어, 뭐, 아까 이런
느낌?
요새 저기요 혹시
살 수 있어.
사십오,
인생샷 또 나오나요?
사십육.
그나저나 당장 넘어가.
와, 근데 문이, 야, 문도, 문도 아니, 이거 바람문이야. 상자.
바람물?
그렇네. 어, 나, 어, 꼈어, 너. 어, 야, 야.
더 뒤로 오세요. 왜 주원 자꾸 앞으로 갖고 방석 아빠 해줬잖아요.
빈 상자네. 야, 아유, 좀 좋아지니까 다시 좀 넣어놔야겠다. 어, 뭐야?
사십칠,
어? 어? 뭐야? 그 상자에 흙을 넣으니까 집이 변신했는데? 야, 완전 좋은 나무 이 층 집.
사십팔,
버려야겠다.
나무
버려. 야, 너도. 어, 이거 뭐야?
이 층 고
와. 잠깐만, 근데 이 버튼이 뭐지?
사십구,
어? 어, 지하도 있어! 누가?
지하 지하까지.
일 층에. 어, 이것도 눌러봐.
오. 와. 오.
와! 다 실제로 가졌네. 어? 뭐야, 이거 지하?
오십.
완전 대박, 대박인데? 뭐야?
이제 대략 한 절반 정도 했죠?
패스워드? 이거 여기다 넣으면 되는 건가?
오십 개.
이렇게?
아우, 더워.
와!
이거 좀 벗고 할게요.
이게 뭐야?
더워가지고.
아니, 누가? 아니, 여기, 잠깐만, 버려진 엽떡인데 우리가 여기서 살까?
아.
일단, 일단 둘러봐 볼까?
당연히 둘러봐야지. 누가 살고 있을지도 모르는데, 어?
와, 이거 뭐야? 어디부터 돌아볼까?
저는 그냥 거의 뭐 옷을 같은 옷 거의 매일 입어요.
여기는, 여기부터 돌아보자. 와!
<laughs> 빨래 와이프가 하긴 하는데 한 같은 옷 두 개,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입는 것 같아요.
수영장! 아니, 흙집에 수영장! 오! 와, 오, 수영장! 오!
그 대신 이제 매일 샤워는 합니다.
완전 좋아.
여기 open close.
오십에
어, 이거, 이거 딱 하니까 이게 생기더라고.
오.
대박이네. 완전 스마트 하우스 아니야? 이거, 이건 뭐야?
행복도 내가 만들고 불행도 내가 만들고 진실도 그 행복과 불행 다른 사람이 만드는 걸 아닙니다.
아, 여기는 사진 촬영방인가 보다. 어, 어, 여기 뭐야? 설마 영화관?
부처님 감사합니다.
브이아이피 라운지?
오늘도,
이거 뭐야? 어?
오늘도 이렇게 건강하고 살아있어서 행복합니다.
팝콘! 누가 여기 팝콘 팔아! 집에 팝콘 파는 알바생도 있어!
제 인생의 주인이 되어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아니, 무슨 흙집에. 어, 들어가봐.
부처님 감사합니다.
저기 가봐, 앞에 가봐.
안녕하세요, 아저씨.
들어가봐. 자, 여기 들어가.
아,
아니, 아니, 여기, 여기 밟아봐. 오, 팝콘.
오!
오십사,
와, 브이아이피 라운지. 우와, 여기서 수 있는 거야? 아, 잠깐만, 여기 올라가는 게 또 있네? 뭐지?
오십사,
아니, 이 층까지 완벽한, 완벽한
여기, 여기서 영화를 틀 수 있어. 한번 틀어볼까?
영화. 윈터.
와! 우와, 완전 재밌어. 잠깐만, 이거 뭐야?
오십오,
어.
에일리언? 에일리언 누르고, 누르면은, 설마? 아, 이게 그건가 보다.
우와!
이게 누르고, 끄고, 그러면은 크리스마스 해보자. 크리스마스 누르고, 어! 방금!
오십육,
와!
어, 눈.
우와, 대박! 우와! 우와!
오!
어, 대박, 영화관도 있어.
오십칠,
어, 영화 재밌다.
와, 대박이야. 와, 내가 최근에 본 스파이더맨보다 재밌는 것 같은데?
아니, 스파이더맨 재밌어.
그치? 그치? 어? 야, 근데 누가 여기 지하도 있는데?
지하를 역시 가봐야지.
오십팔,
지하를 안 가면,
그래, 지하 당연히 가봐야지.
어?
어, 뭐야, 여기 지하가 또 있, 지하가 또 있어?
어?
이거 뭐야?
오십구,
어, 뭐야? 여기 어디야?
어?
어, 누르면? 와! 아니, 아쿠아리움!
아쿠아.
아니, 무슨 집에 아쿠아리움 이렇게 큰 게 있어. 아니, 어항도 아니고.
있네?
우와. 돌고래, 바다 거북이에다가 산호초에다가 맑은 바닷물,
육십,
산호초.
돌고래, 와, 저기 연어.
어, 잠깐만.
와, 니모도 있고. 와, 대박이야.
육십일,
와, 이 집 뭐, 무슨 집이 이 정도면 한 몇백억 하겠는데?
이거,
와, 아, 나 집에 아쿠아리움 있는 건 처음 봤어. 아무리 부잣집이라고 해도 그렇지.
육십이,
겉보기엔 흙집이었는데, 이거. 잡고. 와, 여기, 와, 여기는 몹들이랑 싸울 수 있는 훈련장이네. 근데 난 몹 많으니까 여기는 패스해야겠다.
육십삼,
어, 여기 몹만 가져가야겠다.
어, 남의,
나는 다이아. 우와! 자동으로 입혀줘.
헐.
와, 무슨 아이언맨인 줄? 가자, 가자, 가자.
점프. 오!
돌아가자. 여기 돌아가는 게 있더라고.
육십사,
오. 우와, 대박이야. 우리 아까 여기 방방이도 있고, 여기 올라가 보자. 대박.
짱이잖아, 그냥. 어.
어, 그래서 원래로 돌아가고, 어.
육십오,
여기 이번에 어디 가볼까? 이번에는 이쪽 한번 가볼까? 어, 이거 뭐야?
오, 그냥 아쿠아리움이네.
그러게. 와, 이게 미팅룸, 미팅룸이네, 회의실. 열고 닫고 할 수 있어. 오, 이건 뭐야? 컴퓨터실. 와.
육십육,
어, 물 나온다. 정수기. 어, 대박.
정수기까지, 와.
여기 뭐야? 어? 헬스장, 헬스장. 어, 러닝머신이다.
오! 없는 게 없네.
오, 뭐야? 아니, 기린 모양 샌드백이라는데?
육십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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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좋다, 집.
오, 오, 헐, 데미지 이게 주는 거?
이거 누르고,
육십팔,
어, 뭐야?
어, 이거 뭐야? 어? 여기 뭐지? 여기 쓰리디 프린터실. 어, 여기는 트랙패드. 아, 여기는 아직 완성이 안 됐나봐.
육십구,
오, 야, 근데 나무도 있고. 이제 돌아가자. 그래서 이렇게 하고. 와, 여기 안 가봤지?
어,
뭐야, 여기. 벽난로.
칠십,
부잣집에만 있는 벽난로.
티비,
와, 이건 뭐지?
이제 사십 개 남았습니다.
정원?
정원, 정원을 아주 좋아하는 분이구만.
꽃가루.
칠십일,
와, 어, 여기, 어, 이거 뭐야?
오,
어. 와!
오!
와, 대박. 씨앗 나왔어. 여기 토끼도 있고, 어, 어, 여기 새도 있어, 새.
닭도 있고,
오.
칠십이,
여기 뭐지? 와, 여기 꽃도 있네. 아, 오, 이거는 또 수확하는 거구나. 아래 꽃 생긴다. 오, 대박. 뭐든지 자동이네, 여기.
칠십삼,
자동화 시스템.
어, 여기 들어, 돌아가야겠다. 와, 이번에는 어디 갈 거야? 아래 내려갈 거야. 여기 지하가 있네.
지하가 다 있네? 지하 좋아하시나 봐.
화장실.
칠십사,
화장실도 있고.
한번,
엘리베이터? 여기 엘리베이터 있는데? 뺐어.
오! 오, 자동,
오, 자동문. 우와. 어, 나, 나 갔다 와? 아, 갔다 올게. 여기 있어.
칠십오,
우와.
오!
오, 저, 오, 뭐야, 엘리베이터 뭐야? 여기, 누나, 여기 금고 있어, 금고.
금고!
어. 어, 저, 어, 바로 왔구나. 잠깐만. 어, 여기 패스워드 있다.
칠십육,
내리고, 이걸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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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거를 한 다음에 여기서 설치하면은, 우와!
오!
대박!
칠십칠. <clears throat>
뭐야? 이쪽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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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하고, 그리고 여기는, 어, 이렇게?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아. 우와!
칠십팔,
이거 뭐야? 여기다가 패스워드를 여기다 또 넣고 눌러주면은, 우와!
완전, 완전 암호가 딱 맞네.
오! 오, 다이아! 오! 오, 오, 우와!
칠십구,
대박! 오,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오. 아, 누가 이런 집을 버리고 한, 일단, 일단, 어, 일단 올라가 봐. 주인이 있는 집은 아니겠지?
팔십.
일로 와, 엘리베이터 저 버튼 눌러봐.
다시 한번 체크 녹화가 잘 되는지 해보겠습니다.
와, 엘리베이터 진짜 빠르네.
어저께 팔십 개쯤에 끊겨가지고
오, 이게 뭐야?
에티.
지금 팔십 개 했어요.
어? 지하철역! 아니, 무슨 집에 지하철역이 있어?
아, 잘 되고 있네요.
잠깐만, 이거 살 수 있나?
주원아, 한 오 분만 쉬었다 보자.
아, 티켓을 사야 된다고. 티켓을. 어, 이걸로 살 수 있네.
알겠어.
지금 나 한 이십 분 봤어.
완전 극단적이야.
이제,
네,
잠깐만.
<clears throat> 이제 한 삼십 개 남았습니다. 그냥 쉬고 있어.
휘.
와, 하고 와. 팔십일. 문 살살 열어요. 어. 팔십이.
응? 아빠 벌.
어, 막아야지, 흰색. 벌 들어왔어?
아니, 나 못 닫아.
빨리 닫아.
그냥 벌이 아니라 똥파리인데? 아! 죽었나 보다.
팔십삼.
아빠 내 죽었나 봐.
어, 나 또 신경 쓰지 말고 너 얼른 다녀와. 갔다 와.
맞아.
팔십삼. 문 여니까 좀 쌀쌀하네. 팔십사. 팔십오.
아빠,
아빠 부르지 마세요. 이제 곧 끝났어요.
몇 분 남았는데? 몇 개 남았는데?
팔십육.
몇 개?
팔십육이면 몇 개 남았어요?
아홉 개.
팔십칠.
뚜지 코타치!
문 닫으세요. 추워요. 잘 되고 있어?
삼.
세 명 있어요?
네, 나기가 겸, 경원철.
팔십팔. 주원아, 눈 아파도 뒤로 오세요. 그냥 만지 보지 마세요.
네.
팔십팔. 만지지 마세요, 주원아.
안 만졌어.
그러니까 놔두세요. 또 만지면 또 끈 거 아니지?
응.
가만히 있으세요. 이제 스무 개 남았어요.
응.
팔십팔, 팔십구. 이 애한테 저도 가끔 짜증을 내고 화낼 때가 있는데 요새 많이 좋아졌습니다. 이게 저는 단호하게 하고 위험하니까 큰 소리 치는 건데 또 애 입장에서는 또 무섭게 화가 나서 무섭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하, 이게 육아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쉬운 게 없어요. 그죠? 세상에 쉬운 게 없기 때문에 저는 자식을 스무 살 때까지 지켜야 할 의무가 있고
쭈, 쭈,
구십 일 보살펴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뭐 저 정도면 평균치에 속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쭈, 쭈,
제 스스로
쭈, 쭈,
구십사,
쭈, 쭈, 쭈,
구십사.
쭈,
부처님 감사합니다.
쭈, 쭈,
오늘도 이렇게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저를 보살펴 주시고 백팔 배도 이렇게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쭈, 쭈. 쭈.
부처님 사랑합니다. 기이합니다. 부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기이합니다. 저는 행복합니다. 주원 아빠 여기 신경 쓰여.
응? 그래서, 그래서 어떤 티비?
가만 앉아 있어요. 구십육, 구십칠.
오, 칠, 오, 칠? 얘 됐다.
부딪힐 수 있어. 다칠 수 있어요.
됐어?
기다리라고 했어요.
아빠 끝나는데?
어, 끝나고 하세요.
맹맹.
구십팔.
끝나고 봐?
어, 주원아, 그만 물어봐. 아빠가 하라고 할 때 하라고 했어요. 구십구.
아빠 밉다. 미워.
아빠가 너 해주잖아. 계속 그만 얘기해. 백,
백일, 백일, 백이, 백이, 백삼, 백사, 백오, 백육, 백칠, 백팔.
백일, 백이, 백삼,
조지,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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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지, 조, 조지, 조바,
백사,
백오, 백육, 칠,
백오.
팔, 백구, 백이십이, 백이십팔, 백이십팔, 백이십구, 백십, 백이십. 또 아빠 여, 여기서 못 나오게 만들어.
좋아, 조용히. 너가 시끄러우면 아빠 집중이 안 되잖아요. 저는 조용해야 집중이 되는데 옆에서 저도 이거를 경기에 끄달리는 거죠. 여기 온전 집중을 하면은 우리 아들이 하는 소리가 안 들릴 텐데. 백육. 제가 경기에 끄달려서 집중을 못하고 있는 제가, 제가 집중을 못하는 거죠. 백칠.
해볼게요.
이제 내 마지막 두 개 남았어요. <laughs> 마지막 이제 백팔 배 하고 고들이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쪼짜지구 백팔,
이제 다 했고 마지막 고들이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백구, 구백, 네?
지갑 꺼내세요, 아빠. 저희 부처님 보시해야죠.
아, 여기 뭐냐?
아, 저도 빨리 소변이 마려워서. 아, 네, 오늘도 이렇게 백팔 배 삼십오 일째 되는 날, 어, 만성사에 와서 마쳤고요.
으쌰.
<laughs> 오늘도, 아, 빨리 저 소변 보고 싶어서. 오늘도, 어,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행복할 권리가 있고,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어, 어, 뭐야.
아빠, 이천 원 줄게 해줘.
항상 행복하세요.
이천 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이천 원?
네, 어, 내일 뵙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마지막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빠, 이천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샤비샤지, 우리.
아, 맞다. 그리고 마지막, 아, 아니야. 그냥 내일 뵙겠습니다. 어, 주원아, 어, 나 또. 아, 주원아. 이거 만지면 안 돼요, 이렇게.